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페이지 수로 이백칠십구 페이지 정도 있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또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에 홍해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의 한가운데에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이 시간에는 이스라엘의 큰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모세는 신명기 육 장부터 오늘 본문이 포함된 십일 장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순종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을 준행하는 것이 곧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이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제 십일 장에 이르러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과 불순종 여부가 생명과 죽음, 축복과 저주, 그리고 번성과 파멸의 갈림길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과거에 이스라엘에게 행하셨던 크고 놀라운 일들을 언급하면서 하나님의 큰 능력을 선포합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은 십일 장 말씀의 이제 전제가 되는 말씀이죠. 왜 그들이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고 준행해야 되는지 그 이유입니다. 이스라엘의 율법을 준행하는 동기는, 어, 동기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어야 함을 어, 모세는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전제로 어, 하나님께서 크신 능력을 행하시는데 너희들이 복을 받기 위해서는 순종하고, 만약 그렇지 않으면, 불순종하면 너희들은 심판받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나라 백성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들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그들과 사랑의 관계로 그렇게 발전하고 발전하게 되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지 복 받으려고 또는 반대로 단지 화를 면하려고 하나님께 징계를 받지 않으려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서 마땅한, 가져야 될 마땅한 태도인 것입니다. 이어지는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은 출애굽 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애굽에 행하신 놀라운 능력과 기사에 대한 회고입니다. 하나님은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며 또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마른 땅으로 그들을 지나게 하시며 또 애굽 군대를 치셔서 그들을 극적으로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기적과 이사는 이스라엘 애굽 백성들뿐만 아니라 또 모든 이웃 나라들에게도 소문이 들렸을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을 분명히 선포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 구하고자 하는 결정한, 택하기로 결정한 그들을 위해서 놀라운 큰 능력을 행하신 분입니다. 이어지는, 그런데 이어지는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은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다단과 아비람의 반역 사건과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을, 그들이 심판받은 것을 회고한 내용입니다. 이 사건은 민수기 십육 장에 기록된 사건으로 이들은 하나님을 불신하고 불평하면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하던 그들의 불, 어, 그들의 불신, 불신을 하나님은 심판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실 때 땅이 갈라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그들의 가족, 그들의 모든 소유가 그 땅 속에 어, 잠기게, 땅, 땅으로 하여금 삼키게 하셨습니다. 이 끔찍한 일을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았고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을 그들은 부인할 수 없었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어, 이제 정, 말씀을 정리합니다. 모세는 오늘 본문을 통해 이스라엘에게 큰 일을 행하신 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두 가지 사건은 서로 상반됩니다. 출애굽 시 행하신 큰 권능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한 능력이었습니다. 그러나 광야에서 다단과 아비람에게 행하신 큰 능력은 하나님을 불신하고 불평하는 자들을 심판하시고 멸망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큰 능력이었습니다.
축복과 심판의 기준은 이스라엘의 순종입니다. 즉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큰 능력으로 생명과 축복을, 반대로 하나님을 불신하고 불평하는 자들에게는 큰 능력으로 죽음과 심판을 내리신다라는 것을 모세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순종하고자 하는 그 분명한 동기는 우리가 심판을 받기, 받지 않기 위해서 혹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늘 본문 일 절 말씀과 같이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증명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하나님 긍휼의 사랑으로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았으니 우리도 마땅히 사랑하는 하나님의 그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어떤 상황에 처하게 되더라도 불평하지 않고 감사함으로 승리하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시는 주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영광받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